여기가 부용산입니다. 마지막 동학에 우리 동학도들이 여기서 마지막 그 배수진을 치고요. 일본군과 그 반역자들하고 싸우고 있었죠. 이게 이제 이 수백 년 된, 거의 600년 이상 된, 그래서 이게 다 지켜보고 있어요. 이쪽이 이제 운주리 벌판. 크죠? 굉장하죠? 나무. 굉장합니다. 둘레가요, 내 팔로 한 6개, 7개. 네. 이쪽도요, 이쪽도. 굉장합니다. 여기서 이제 명상하면요, 어마어마하죠. 이쪽이 다, 예, 예, 저기가 운주사. 예, 운주사. 예. 크죠? 저기 넘어가면 제가 어저께 그 바닷가 명상했던, 예, 저기. 예, 저 넘어가 이제 바닷가거든요. 여기가 이제, 예, 명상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데죠. 여기서 이제 기공도 하고요. 또 무극장도 하고, 지금 막 이 두 나무의 기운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다 이게 무늬가 생겼잖아요. 무늬가. 신비한 무늬죠. 무늬가 신비하죠. 이게 태요, 태. 뭔가 그런 형상이 딱 봐요. 원형으로 봐요. 이렇게. 어마어마하죠? 이런 그 뭔가 이렇게 표현을 했잖아요. 나무에. 이게 자연스럽게 된 거예요. 뭔가 원형의 선들이 쫙 이렇게 돌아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큰 이런 니트나무들이, 예, 니트나무죠. 그래서 저쪽이 이제 운주 저수지. 오늘 이제 아직 벼를 안 뱄거든요. 벼를 안 뱄어요. 그래서 이제 벼를 베기 전에 제가 이제 볏짚 예약하고 오는 거죠. 볏짚을 예약했어요. 저기 벼를 베시는 것 같은데, 벼를 베시는 것 같아. 저쪽에 벼를 베시는 것 같네요. 한번 가볼까요? 굉장하죠? 예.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유기농 쌀 재배 논이거든요. 굉장히 오래됐죠? 한 30년 이상. 올해도 태풍이 왔는데 잘 됐네요. 예. 요 볏짚을 제가 이제 가져갈 거거든요. 예. 여기가 이제 좋죠. 이렇게 하천이 있고, 또 넓은 들판. 저쪽도 유기농이고요. 이렇게 다 이렇게 쫙 지금 나락을 베고 있는데, 저쪽이 명상바위, 저기가 명상바위거든요. 트럭터로 지금 달고 있죠. 여기가 이제 운주천, 부용천. 물이 상당히 많이 내려와죠. 예, 비가 오면 이렇게 이제 정비를 해놨는데, 운주천. 해가 지금 질라고 그래요. 상당하죠? 산세들이. 바닷가이면서 산세가요, 굉장하잖아요. 우리나라는 다 산들, 산들, 강, 바다 이렇게. 너무 좋죠? 시원한 바람, 가을의 향내. 여기가 이제 운주뜰. 우리 이제 지금 아직 해결되지 않는 역사의 그런 그 현장이죠. 외세가 침략한 뒤로 지금도 뻗치고 있잖아요. 예, 우리 동학 농민군들의 마지막 항쟁하던 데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마을에서부터 이제 석대뜰에서 부터 해가지고 대치를 하다가 이쪽으로 이제 온 거죠. 저희가 김덕령 장군, 여기 동학, 우리 동학의 이제 접주들이죠. 김덕령 또 여기가 이제 아름답죠? 천천히 걸으면요, 향내가 유기농 쌀이 틀리죠. 틀리잖아요. 이쪽 배하고. 여기는 뭔가 때깔이 좋은 것 같지만은, 여기는 일반 재배. 틀리죠? 색이 틀리잖아요. 씩씩하잖아요. 여기서 이제 며칠 후면 가져갈 거거든요. 아, 들녘의 향기, 벼의 향기, 유기농. 자, 이제 토굴로 가겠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예. 이렇게. 이제 시작했어요. 올해 태풍 때문에. 쭉 이렇게.